뭐 밥 같은 건 이제 조금 좀 식었지만 그래도 <laughs> 우선은 입장 입장주를 한번 오셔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 아, 괜찮아. 내 몸이 따뜻하니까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이고.
예찬이 형한테 하려고 했던 거랑 광일이한테 하려고 했던 거 다 못했어.
뭔데, 뭐 하려 그랬는데?
그게 이제 기억도 안 나. 그냥 뭔가 많은 걸 하고 막 대화 같은 것도 좀 하고 이런저런 진중한 대화를 좀 해볼까 했었는데 이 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그 웃길 생각밖에 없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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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하.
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웃길 생각밖에 없고 뭔가 이 어색한 분위기를 빨리 타파하고 싶어하는 이런 느낌?
음, 음, 음. 어허.
<laughs> 뭘 원해? 그러니까 얘는 지금 심술이 났어.
왜?
오랜만에 본 오빠들이 세 명이나 왔는데 그 누구도 뭐 얘한테 음식을 안 주니까 이렇게 애교를 부리는데 없지.
음, 줄만한 게 있나, 근데?
주면 안 되지.
그러니까, 음, 좀 축하 많이 해주시네. 그리고 내가 젓가락질 원래 이렇게 안 했었어, 예전에.
그럼
원래는 이렇게 했어, X자. 너는 뭐 없냐?
나는 젓가락질을 너무 잘해서 이걸로도 할 수 있어.
오, 잘한다.
음.
아이고, 연습해서 한 건데, 그것도. 처음에 못해가지고.
힘드네.
그 내가 친구 부모님들이 날 되게 좋아했어. 난 일단 반찬이 올라와 있으면 무조건 다 먹어봐야 되거든.
어. <laughs> 아, 그게 예의 때문이 아니라 내가 먹어야겠다.
어릴 땐 예의 때문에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궁금하더라고, 안 먹어보면.
어. 아, 참 좋은 습관들이 똘똘 뭉쳤어요, 이 형은. 오케이. 치우겠습니다.
생일자가 제일 고생하네.
아유, 아닙니다. 저는 기쁩니다. 오늘 이제 홀리도 이렇게 도와줘가지고 상 차리는 거. 네. 아, 편하게 계십시오.
음. 여태껏 내가 방송하면서 먹었던 것 중에 오늘 제일 많이 먹었어.
<laughs> 진짜로?
음.
케이크 세팅을 좀 해보겠습니다.
와우.
형님이 마지막 주자이기 때문에 저와 생일초 부는 거를 함께 해주셔야겠습니다.
음. 음. 오케이. 대미를 장식하는구만. 너가 할래?
아니, 형이 해줘.
보니까 이거 하는 거 좋아하는 거 같던데.
맞아, 나 재밌어 그거.
너가 해, 그러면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생일 축하드립니다요.
엘레강스하게. 네.
음. 아이고 감사합니다.
아, 생신 축하한다.
감사합니다.
그렇죠.
아, 네, 러닝 뛰시고 어서 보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
들어가시죠.
그 어머님께도 식사 너무 잘했다고 꼭 전해주시고.
아, 네.
먼저 간다. 그냥 갈게.
들어가십시오.
사랑한다.
에이! 이따 집에서 봐.
에이. 오케이.